안녕하십니까. 제이텍TV 샷시 삼촌들입니다. 박수 먼저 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구독자 10,000명을 기념해서 일주일 전이죠. 이제 설 전에 저희가 이벤트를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이텍TV를 평소에도 사랑해 주시고 많은 시청해 주시고 하신 여러분들께 보답을 해드리고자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해서 영상을 게재를 했는데요. 영상을 게재하고 폭발적인 반응으로 무려 800명 이상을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사실 저희가 그동안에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죠. 시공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신축 현장, 일반 소비자들 현장, 또는 뭐 인테리어의 방향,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보다 쉽게 풀어드리고, 우리가 공사라는 게 시공 또는 인테리어, 샤시 교체라는 게 일반 소비자분들은 접근하기에 어려운 범주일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어떻게든 그거를 쉽게 풀어드리고 요렇게 요렇게 시공을 해야 되고, 자재는 요런 것들이 있고, 요런 상황에서는 요런 상황과 어울리고, 요런 것들을 주제로 해가지고 다양한 컨텐츠로 어떻게든 쉽게 풀어드리고자 유튜브를 개설을 했고, 유튜브 채널이 개설한 지 2년 반 만에 구독자 10,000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신 고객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이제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뭐 선물의 이제 크기, 그런 이제 선물의 이제 그 볼륨을 떠나서 요렇게 응원 댓글을 제가 하나하나 설명절에도 제가 계속 응원 댓글을 다 봤거든요. 보니까는 많은 다양한 댓글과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될 길, 그 다음에 10만 나아가서 100만까지 응원한다는 그런 응원 댓글들, 그 다음에 저희 골수 응원 이제 해주시는 팬분들까지 많은 분들이 이제 댓글을 남겨주셔서 대단히 이제 감사하고 진심으로 너무 감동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응원에 보답하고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오늘은 당첨자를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첨에 앞서서 응원 댓글 중에 인상 깊었던 것들을 하나씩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많이 이제 응원을 남겨주셨는데 댓글 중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진심으로 좋은 말을 해주시는 분들, 부산샷시 KCC 창호 샷시 삼촌들 구독자 10,000명 달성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더 커나갈 미래를 꾸준하고 지속적인 모습 담아 정성껏 깊은 응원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말도 남겨주셨어요. 자, 그리고 이런 말도 남겨주셨습니다.
첫 시작의 그 아름다운 노력과 열정스러움을 잇는 행위에 대해서는 강한 경계심을 부탁드립니다. 그쵸. 저희가 2022년에 유튜브 채널을 구독했을 때 그 초심, 어떻게 하면 샤시에 대해서 좀 더 친근하게 다가가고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까. 요 초심은 2025년에도 절대 잊지 않고 지속적으로 마음 한구석에 가지고 촬영하고 시공하고 그 다음에 관리하는 그런 제이텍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응원 댓글도 남겨주셨고요. 그 다음에 뭐 무수하게 많은 댓글이 있죠. 그 중에 저희가 이미 교체하신 분들도 많이 응원을 남겨주셨습니다. 저는 작년에 한번 읽어드리면, 저는 작년에 제이텍에서 창호 교체를 했는데 정말 쾌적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책임감과 자신감을 갖고 창호를 설치해 주시는 데에 대한 믿음이 너무 큽니다. 저희 집과 지인 집 덕분에 공사를 잘했고 2년 동안 별탈 없이 따뜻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사장님과 임직원분들 마인드를 보아하니 번창하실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구독자 10,000명 달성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너무 감사하죠. 너무 감사하고 축하합니다. 어제 친구 집, 저희가 이제 설명절 들어가기 전에도 공사를 했거든요. 어제 친구 집 공사도 잘 되었다고 하고 연락을 받았답니다. 저도 치킨 주세요 하셨는데 치킨은 공정하게 뽑아서 드리니까 나중에 저희 이제 사무실로 오시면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리겠습니다. 치킨은 공정하게 뽑는다는 거. 자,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요런 특이한 댓글들이 있었습니다. 와우, 언제 10,000명 됐대요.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유튜브 부장님이 고생이 많으십니다. 저죠, 저. 제가 고생이 많아요. 너무 눈물 날 뻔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샤시 삼촌들 잘생겼어요. <laughs> 열심히 하는 만큼 돌아오네요. 축하하고 승승장구하시길 바래요. 이분은 제가 꼭 개인적으로 연락해서 제 사비로 커피 쿠폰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이제 샤시 삼촌들이라고 하니까 너무 구수하고 정갑다는 요런 이제 댓글도 있었고요. 저희로 인해서 샤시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지식 부분들이 정말 빠삭해졌다, 요런 분들도 계시고요. 그 다음에 뭐 이 앞전의 영상, 남의 시골 주택 패러디 영상도 너무 재밌게 즐겁게 봤다. 뭐 AS 기간이 너무 다른 업체에 비해서 넉넉하다. 가격이나 설치나 정말 대만족한다. 이런 댓글도 있었고, 그리고 여기 이분 같은 경우는 제이텍 전국지사를 만들어서 시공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런 댓글도 남겨주셨어요. 저희도 이제 그 숙원 사업입니다. 제이텍 전국지사를 만들어서 모든 전국에 계신 분들에게 시공 서비스를 확대하는, 그게 바로 저희의 숙원 사업입니다. 네, 요런 댓글도 있었고, 그리고 뭐 오행시를 남겨주신 분도 계세요. 오행시를 남겨주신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뭐 제가 또 눈에 띄는 거는 언제 또 이제는 샤시의 전설로 거듭나실 차례예요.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와 재밌는 영상으로 저를 사로잡아 주세요. 제가 사로잡겠습니다. 네, 요런 분들도 계셨고요. 자, 그리고 열혈팬. 저희 이제 초창기 때부터 계속 댓글 해주시고 응원 달아주신 팬이 있는데, 예전 초창기 때 구독자 10명일 때부터 봤는데 어느새 10,000명 달성됐네요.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예전 영상부터 봐왔는데 편집 기술이 나날이 발전하시길래 보는 재미가 있었어요. 컨텐츠 짜는 것도 아이디어 고갈되면 힘드시겠다는 생각도 들고, 촬영은 금방 해도 편집 진짜 오래 걸리겠다는 생각 많이 합니다. 고생 많으세요. 앞으로 10년, 20년 이상 써도 튼튼하고 예쁜 샤시 많이 시공하시길 바랄게요. 불경을 넘어서 경북까지 확장 응원합니다. 요분 같은 경우는 진짜 제가 유튜브 처음 만들 때부터 댓글 달아주시고 항상 응원해주시고 요렇게 이제 해주셨던 분인데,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이번에도 응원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으신 분인데 거의 뭐 글을 저희 블로그 쓰는 것보다 더 길게 쓰셔가지고 저희가 앞으로 보고 싶은 컨텐츠를 딱 만들어 주셨어요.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은 구독자입니다. 신혼 첫집을 손품 발품 팔아가면서 인테리어를 해서 정말 힘들었지만 그 힘든 뒤에 나만의 사랑스러운 공간을 보니 찐 행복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어요. 그 중에서 저희가 우연히 보다가 재밌게 본 영상은 23년 된 구축이 이렇게 변신을 입니다. 본인 집을 인테리어 하시면서 인테리어 다 하시고 저희를 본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도 있었구나라고 깨닫게 되신 거죠. 그리고 인상적이었던 건 앞으로 보고 싶은 컨텐츠, 인테리어 시 필수 체크사항. 그래서 뭐 단열이라든지 결로가 생기지 않은 방법, 그 다음에 관리하시는 방법, 그 다음에 뭐 공간에 따라서 선택하시는 자재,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이제 필수적으로 체크사항을 좀 알려달라 하셨고, 그 다음에 샤시의 중요성, 실용적인 인테리어의 대명사 샤시라고 표현하시면서 리모델링을 하셨는데 샤시의 중요성을 너무 몰라서 대충 금액에 맞고 제작을 하셨대요. 자, 이런 분들이 아직까지도 많습니다. 그래서 금액적으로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샤시는 시공과 그 다음에 자재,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놓치셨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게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샤시의 종류와 선택의 폭도 디자인도 다양하게 있으니까 요거를 좀 더 다뤄달라, 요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구축 아파트 인테리어 시 체크사항. 자, 그리고 인테리어 일정 가이드라인. 자, 그래서 마지막에는 샤시와 더불어 다방면의 구축 아파트 리모델링 인테리어를 중점적으로 컨텐츠를 만들어 주시면 구독자는 더 많아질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컨텐츠를 만드셨으면 하는 바람에 적어봤어요. 그리고 샤시 삼촌들만의 색깔로 해석하는 구축 인테리어의 패러다임을 꼭 보고 싶어요.
너무나도 좋은 말이죠. 저는 이분에게도 개인적으로 댓글을 달아가지고 베스트 댓글상 해가지고 다른 선물 하나 증정을 해드리겠습니다. 너무 이런 글들을 보면 제가 영상을 사실 제가 직접 촬영도 하고 그 다음에 편집도 제가 하거든요. 근데 너무 힘들어요. 제 목소리를 제가 듣고 편집한다는 게 너무 힘든데, 요렇게 만들어서 저희가 현장에 가서 유튜브에서 봤던 샷시 삼촌들 아니세요? 저를 마치 연예인 보듯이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한데, 이런 댓글들은 정말 진심 어린 댓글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댓글들은 제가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이고 힘이 되는 댓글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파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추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이제 추첨인데, 자, 추첨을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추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구독자 이벤트로서 저희가 3등 커피 쿠폰 20분에게 드린다고 했었죠. 그래서 실시간으로 요렇게 랜덤으로 뽑기 제가 다 입력을 사전에 해놨습니다. 800여 명을 다 입력을 해놓고 개인정보를 위해서 이름과 그 다음에 전화번호 중간에 4자리는 가렸습니다. 그래서 따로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려서 커피 쿠폰을 전달할 예정이고요. 자, 축하합니다. 요렇게 고땡성님, 권땡근님 요렇게 해가지고 총 20명이 당첨이 되셨습니다. 자, 이분들에게는 제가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려가지고 커피 쿠폰을 차주 2월 초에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치킨 쿠폰 5명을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BHC 치킨 쿠폰 5명 축하합니다. 5분. 김땡선님, 7717 김땡선님, 1977 박땡권님, 6800 원땡희님, 1157 이땡진님, 6675 임땡민님 축하드립니다. 자, 이 치킨 쿠폰도 마찬가지로 다음 주에 개별적으로 연락을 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1위죠. 구독자 10,000명 이벤트 백화점 상품권 10만원을 한 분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하합니다. 박땡옥님, 8385번 박땡옥님 축하합니다. 자, 이렇게 백화점 상품권까지 추첨을 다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작게나마 이벤트를 준비할 수 있었던 거는 제이텍TV 샷시 삼촌들을 많은 응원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영상을 봐주신 바로 구독자분들 때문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이벤트들이 있으면 저는 2만 명, 3만 명, 경품의 규모도 더 키워가지고 2만 명, 3만 명, 나아가서는 10만 명, 나아가서는 전국에서 샷시 1등이 되는 날 저희가 다시 한 번 더 이런 이벤트를 마련해서 많은 분들에게 저희가 받은 보답, 이제 사랑을 보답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저희 샷시 삼촌들 많은 구독하고 응원 댓글 그리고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많이 응원해 주신 만큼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샷시의 전설이 될 수 있도록 다양한 컨텐츠로 저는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샷시 삼촌들입니다. 감사합니다.